예, 안녕하십니까. Infosense TV 이장입니다. 이 차는 포터2인데요. 2014년식이고요. 많은 분들이 짐을 많이 싣기 위해서 이제 보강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판스프링 보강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판스프링 보강을 안 하고 스프링 보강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스프링을 장착을 했거든요. 보이시나요? 원래 순정 상태에서는 저 스프링이 안 달려 나옵니다. 안 달려 나오는데 제가 이 스프링을 한 양쪽 세트에서 한 10만원 정도에 구입을 해서 제 튜닝을 한 거예요. 스프링 보강 튜닝을 한 건데, 많은 분들이 원래는 이렇게 판스프링 보강을 해요. 이 판스프링 보강을 하는데 이 판스프링 보강에는 단점이 있습니다. 짐을 안 싣거나 그러면 너무 뒤가 떠요. 그리고 너무 단단한 나머지 뒤가 좀 뭐라 해야지 통통 튀고 좀 불안정한 단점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무식하게 뒷타이어를 70, 60 psi로 세팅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불안해서 고속으로 달리거나 좀 요철 있는 부분에서 조향이 엉망진창이 되다 보니까 전복사고도 많이 일어나요. 이 포터2 같은 경우 원래는 뒷타이어가 50psi가 순정입니다. 정상이 50psi가. 근데 많이 너무 빵빵하게 놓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스프링 튜닝을 하니까 뒤가 엄청나게 안전해요. 안정적이에요. 뒤가 판스프링 보강하는 것보다 엄청나게 안정적이고, 그리고 고속에서도 불안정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짐을 많이 싣는다고 해서 그전에는 판스프링이 납작하게 눌리면서 탁탁 부딪히는 느낌이 났어요. 근데 이 스프링 보강을 하고 나서 짐을 많이 실어도 이렇게 탁탁 부딪히는 느낌도 없고, 롤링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승차감도 좋아지고 적재량도 늘어나고, 진짜 정말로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 보강을 한 게. 전 나중에 이제 1.2톤이나 좀 이것보다 큰 상용차를 산다 해도, 화물차를 산다 해도 이 스프링 보강은 반드시 할 거예요. 판 스프링보다 100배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판 스프링 보강보다는 스프링 보강을 하세요. 정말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짐을 많이 싣는다고 해서 빵빵히 넣으면은 정말 불안정해져요. 저 같은 경우 지금 원래는 50psi에서 좀 무게를 많이 싣고 다녀서, 짐을 많이 싣고 다녀서 한 2psi 정도 높였어요. 한 52psi 정도 늘렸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만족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다 판스프링 보강보다는 스프링 보강을 하세요. 그게 훨씬 낫습니다. 그럼 이상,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